끼웠다 안 빠져라.
아!
아, 노잼. 지금 태평성대 경상감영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이름도 길어. <laughs> 제가 맨날 지나다니면서 봤는데 야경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상주에서 이만큼 야경 예쁜 데가 없어요, 사실은. 지금 여기 국화 페스티벌이라고 해가지고 국화 전시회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일부러 밤에 한번 와봤습니다. 상주 아리랑. 상주 아리랑이 있었어? 무튼 상주 아리랑 비석이 딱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뒤에 보이는 뭔가 불빛만 봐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제가 저 불빛 때문에 여기 한번 언제 꼭 들려봐야겠다 했는데 그게 오늘이 됐습니다. 지금 국화 축제하고 있어서 이렇게 국화를 이용해서 터널을 만들어 놨어요. 아, 여기서 언니를 만나기로 했는데 어디 갔지? 니어앤디어 사장님이 안 보이십니다. 이제 슬슬 보이셔야 하는데. 온 천지 국화밭이네, 국화밭이야. 여기 뭔가 되게 웅장하게 해놨네, 입구를.
아, 저쪽에서 왔어?
아, 나 절로 왔어. 한참 찾았잖아. 저 너무 현란한 거 아니야? 손바닥이? 아까부터? 아니, 애기들 이 앞에 있길래 나는 애기들이 손으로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완전 뭐 거의 팔랑개비인데? 할로윈이라고 해놨나 보다.
네가 누워볼래?
아, 막 포스가 한, 내가 누구라고?
콩아, 누워.
아, 왜 그래? 우리 연약한 콩이한테.
나는 안 연약해?
언니가 어딜 봐서 연약해. 어휴, 저 놓는 소리 봐. 아주 그냥 개팍하게 생겨가지고.
개박하게 생겼다고?
<laughs> 아따, 사람이 많은 줄 알았더니 다 동상이었구나.
아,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데?
거 앉아서 앉으면 뭔가 저기에 사람이 나올 것 같아.
판결을 내리겠다. 저 불효자를 엄벌에 처하라. 아이고, 아이고,
게임처럼 약간
아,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판결을 내려주시옵소서.
아, 판결을 내리면 무죄다.
판결을 내리겠다. 죄인은 무고하다. 야호! 감사합니다, 나리.
죄인 같지 않아. <laughs> 간사한.
판결을 내려주시옵소서.
쟤는 춤을 추라고?
판결을 내리겠다. 죄인은 춤을 춰라.
뭐야? <laughs> 아, 이렇게 뜬금없이 춤을 춘다고?
내 돕는 사람이 많다고 하니
아, 원래 여기 있어야 될 사람들이 핸드폰으로 다 들어갔네. 아, 타이밍 엄청 좋아.
예, 해충이 창궐하여 농사에 막대한 지장을 주고 있사오니 농사 직설을 배포하고 교육시켜 해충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조치하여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대. 옛날 사람들 진짜 이렇게 살았을까? 아, 깔끔한 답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주 대단해.
안 세우면 어떡할 거지?
타지마. 타지마.
네 명 이상 탑승 금지라고.
타지마. 아, 진짜 저런 거 꼭 타는 거. 안 어울리게 진짜. 가지가지 한다 정말. 아, 이건 진짜 감 아니야? 아, 모형이야? 와, 씨, 진짜 같다.
얘도 얼굴 다
와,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와, 요즘 잘 나가 아주. 세상 좋아.
<laughs> 뭐가 잘 나가.
세상 좋아, 세상 좋아. 크롱, 크롱. 누가 봐도 크롱인데.
안 취한 거 아니야? 이 정도 눈 색깔이면?
아니, 왜 그래. 아이들의 동심을 파괴하지 말라고. <laughs> 근데 눈, 아, 눈이 좀, 눈이 조금 그렇긴 한데.
정신 파괴는 얘가 하고 있어 지금.
<laughs> 그래도 크롱이지. 걔는 돼지 맞네. 옆에 서봐봐. 쌍둥이다, 언니. 아, 미안. <laughs> 빠, 빠른 회피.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예뻐요. 야경이. 야경이 너무 예뻐. 상주에서 이렇게 야경 이쁜 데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이봐, 이봐, 이봐. 얼마나 이뻐. 아유, 이뻐라. 어휴, 아주, 그, 아주 빨라. 발 닦기도 전에 타버렸어. 너 그래도 예의상 발은 닦고 들어가야 되지 않니? 일로 내려와. 아, 발자국 나. 야, 발자국 나왔잖아, 차에. 아, 정말. 어쩔 수 없지.
어, 저는 니어앤디어 플라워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조지혜라고 합니다. 저희는 비건 디저트라고 동물성 식품이 들어가지 않은 디저트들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동물성이 아예 들어가지 않은 버터나 우유, 그리고 뭐 정제되지 않은 비정제 설탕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원예학과를 졸업했고요. 원예학과 다니면서 꽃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았고, 꽃집만 하기에는 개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보니 다른 아이템을 찾다가 비건 디저트라는 아이템 자체가 자연적이고 꽃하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같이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목표는 지금은 일단 멀티샵처럼 gardening 제품도 같이 판매할 수 있고, 그리고 플라워 카페에서 편히 즐길 수 있는 그런 멀티샵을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가장 행복한 순간은 제가 만든 비건 디저트가 다 팔렸을 때, 그리고 꽃 사입했는 게 다 팔렸을 때가 제일 행복했고, 제일 슬펐을 때는 그게 다 그대로 남았을 때 <laughs> 그때가 가장 슬펐어요. 도시적인 사이즈지만 농촌 도시에 좀 가까운 동네여서 반려동물을 키우기에도 최적화되어 있는 도시기도 하고 적정한 연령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너무 고령화되어 있지 않고 애기들이 있는 가정집도 많고, 저는 이제 전통시장 안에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다양한 연령층이 있는 도시인 게 좀 좋았고, 완전 큰 대도시였으면 비전이 없었을 수도 있는데 상주라는 도시는 저가 사업을 하기에는 괜찮은 동네였다. 이 정도? <laughs> 저희 가게에는 보통 삼십 대 아기가 있는 어머니들이나 오십 대까지도 많이들 찾고 계세요. 주로 주부분들이 많이 오세요. 제가 처음 창업을 하다 보니까 동떨어진 곳에 있다 보면 손님 유입하고 유치하는 게 힘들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전통시장 안에는 고정 고객층이 있기 때문에 유입되는 인원수가 있으니까 자리 잡고 정착하기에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지금 상주시가 또 전통시장 살리기 운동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시장 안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친밀한, 뭐 가까운 이런 의미인데 자연적인 식물과 손님이 좀 더 친밀하고 가까워졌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름을 짓게 되었어요. 일단 비건이라는 자체 품목이 저희가 흔히 생각하면 동물성 식품만 안 들어가면 되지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까다로운 부분이고, 쌀가루가 들어갔다 해서 거기 글루텐이 안 들어간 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표시사항들, 그런 걸 좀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하려고 하는 그 도시에 맞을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비건 디저트를 하면서 고객이 많이 유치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이 지금 제일 많기 때문에 <laughs> 앞으로 하시려는 분들도 시장 상권에 맞는 제품인지 한번 고민을 다시 해보고 도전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전통시장 안에 있다 보니까 시장에는 반려동물 데리고 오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반려동물이 제한되어 있으면 제가 한 명의 손님이라 놓치는 그런 것도 있고, 제 입장에서는 굳이 제한해야 될 이유가 없었어요. 저희 가게 왔던 비숑 강아지 데리고 오신 분이 계신데, 전 비숑이 되게 활발하고 막 그런 강아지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앉아서 자는 거예요. <laughs> 이불 덮고 약간 너무 숙면을 취하길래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니 비숑이 원래 좀 발랄하고 막 그렇지 않냐 했는데 되게 온순하더라고요. 베개 베고, 실제로 베개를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베개까지 베고 이불 덮고 이렇게 주무셨어요. 저희 가게가 되게 작은 규모의 가게이기 때문에 가게 매장 안에서는 안고 있어 주셔야 돼요. 가방이 없으시더라도 품에만 꼭 안고 있어 주시면 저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가게가 작으니까 대형견들은 어, 들어오기 좀 힘들 수 있다라는 점 고려해 주시고요.
니,
니어앤디어는 어느 가게보다 꽃 and 비건 디저트를 뒤집어지게 <laughs> 어디든 어울리는 것들로만 준비할게.
어, 엔, 디, 어. 네, 센스 있는 사장님의 멘트 감사합니다. 어, 나름 많이 준비하셨네요.
<laughs> 마지막이라서 이렇게 묶어놓고 파시더라, 삼천 원에.
찹쌀까베기 사왔어? 아, 진짜?
음.